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늦은 밤 물 한 잔 마시러 부엌에 갔다가 어디선가 슥 움직이는 검은 실루엣을 보신 적 말이에요. 순간 심장이 철렁하고 저게 설마 하는 그 불쾌함. 그 자리에서 바로 뒤돌아 나왔는데도 머릿속엔 온갖 생각이 맴돕니다. 혹시 식탁 밑에도 있는 건 아닐까? 내 방까지 들어오는 건 아닐까? 저도 그 감정 정말 잘 압니다. 사실 저희 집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25년 동안 해충 방제 현장에서 일해온 전문가인 제가 말이죠. 어느 날 밤 화장실에 갔다가 벽모서리에서 움직이는 그 녀석을 발견했을 때의 그 당황스러움이란, 아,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전문가라는 사람이 자기 집 관리도 제대로 못하나 싶어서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바퀴벌레는 정말 똑똑한 생물이에요. 낮에는 절대 모습을 드러내지 않거든요. 어둡고 따뜻하고 습한 곳, 그러니까 싱크대 밑이나 가스레인지 뒤편, 냉장고 뒷면 같은 곳에 숨어 있다가 밤이 되면 슬금슬금 나타나죠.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사이에 벌써 집안 곳곳에 자리를 잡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특히 우리 나이 되면 더 신경 쓰이잖아요. 손자, 손녀들이 놀러 왔을 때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는 없고, 그렇다고 독한 약품을 집안에 뿌리기도 걱정되고요. 아이들 건강에 해로울까봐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 사시더라고요. 가끔 보이면 휴지로 덮어서 처리하시고 그게 다인 줄 아시고요. 하지만 여러분, 바퀴벌레 한 마리를 봤다는 건 그 뒤에 수십 마리가 더 있다는 뜻이에요. 정말 무서운 얘기죠? 이 녀석들은 번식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한 마리 암컷이 1년에 300마리 넘게 새끼를 낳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결하지 않으면 몇 달 후엔 정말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잠깐만요. 혹시 여러분도 바퀴벌레 때문에 고생해 보신 적 있으시죠? 어떤 방법 써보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짜 궁금해요. 스프레이 뿌려보신 분, 끈끈이 붙여보신 분, 아니면 아예 포기하고 사신 분까지 솔직한 경험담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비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25년 동안 현장에서 터득한 정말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 말이에요. 그런데 그 귀중한 정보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으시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빠뜨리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이 방법 써보시고 효과 있으셨으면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1,000원짜리 재료 두 가지만 있으면 되거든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고요. 집에 이미 있을 수도 있어요. 화학약품도 필요 없고 독한 냄새도 나지 않아요. 무엇보다 사람한테는 전혀 해롭지 않으면서도 바퀴벌레한테는 치명적이죠. 사실 이 방법을 처음 발견한 건 순전히 우연이었어요. 한 할머니 댁에 방제 작업을 하러 갔는데 그분이 이미 바퀴벌레가 거의 보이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신기해서 여쭤봤더니 돌아가신 시어머니께서 물려주신 방법이라고 하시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정말 놀랐어요. 전문적인 약품 없이도 이렇게 효과적일 수가 있나 싶어서요. 그 후로 이 방법을 다른 고객분들께도 알려드렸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모든 분들이 효과를 보셨어요. 어떤 분은 사흘 만에 바퀴벌레가 사라졌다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한 달 넘게 한 마리도 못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신을 갖게 됐죠. 이 방법이 정말 효과적이구나 하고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안전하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자, 손녀가 와도 걱정 없고 반려동물이 있어도 괜찮아요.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아서 이웃에게 피해를 줄 일도 없고요. 정말 일석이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같은 재료를 써도 방법을 잘못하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어디에 얼마나 두어야 하는지, 언제 교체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제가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모르셔서 고생하고 계세요. 알고 보면 참 간단한 건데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혼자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 정보라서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왜 이 방법이 그렇게 효과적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퀴벌레가 왜 위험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바퀴벌레를 그저 보기 싫은 벌레 정도로 생각하시는데 현장에서 25년 일해보니까 그건 절반의 진실일 뿐이더라고요. 이 녀석들은 정말 무서운 세균과 바이러스를 옮기거든요. 대장균이나 살모넬라 같은 것들 말이에요. 그리고 각종 기생충 알까지 몸에 묻혀서 다니죠. 더 무서운 건 이 녀석들이 서식하는 곳이에요. 냉장고 뒤나 싱크대 하부, 하수구 주변처럼 우리가 청소하기 힘든 곳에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집을 깨끗하게 해도 한계가 있는 거죠. 특히 우리 같은 어르신들이나 손자, 손녀들처럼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한테는 작은 노출도 위험할 수 있어요. 제가 부산에서 만난 68세 어르신 한 분이 계셨는데요. 밤에 화장실 불을 켰는데 세 마리가 동시에 도망가더래요. 그 이후로 밤마다 불 켜는 게 두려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저한테 하신 말이 지금도 기억나요.
소장님, 저는 80평생 살면서 이렇게 내 집이 무서웠던 적이 없었어요.
이건 단순히 불쾌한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질과 건강을 해치는 심각한 문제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또 다른 분은 제주도에 계신 74세 할머니셨는데 바퀴벌레 때문에 밤에 물도 못 마시고 주무셨대요. 목이 말라도 참고 아침까지 기다리셨다니까요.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내 집에서 편히 쉴 권리조차 잃어버리시는 거잖아요. 그럼 이 녀석들이 어떤 환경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알아볼까요? 바퀴벌레들은 어둡고 습한 곳을 정말 좋아해요. 음식 찌꺼기가 있고 따뜻한 곳이면 더할 나위 없죠. 특히 온도가 25도에서 30도 사이일 때 가장 활발하게 활동해요. 그래서 여름철에 더 많이 보이는 거죠. 반대로 건조하고 밝은 곳은 싫어하고요. 특별한 혼합물이 있으면 아예 접근을 하지 않아요. 이 녀석들은 후각이 정말 발달되어 있어서 위험한 냄새를 금방 알아채거든요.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바퀴벌레들도 학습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위험을 경험한 곳은 피해 다녀요. 그래서 일반 살충제는 처음엔 효과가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적응해 버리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학습으로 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설탕의 유혹을 거부할 수 없거든요. 이제 해결책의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걸 달콤한 함정이라고 부르거든요. 필요한 건 정말 간단해요. 탄산수소나트륨, 그러니까 베이킹소다하고 백설탕만 있으면 돼요. 원리도 아주 단순해요. 설탕으로 바퀴벌레를 유인하고 베이킹소다가 물과 만나서 몸 안에서 팽창하는데 이 녀석들은 그걸 배출할 수가 없어서 치명적이 되는 거죠. 왜 베이킹소다가 효과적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바퀴벌레의 소화기관은 사람과 달라서 산성도가 높아요. 베이킹소다가 들어가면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이산화탄소 가스를 발생시키는데 이 가스가 몸 안에서 팽창하면서 내부 기관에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정말 과학적인 방법이죠. 준비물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베이킹소다 한 스푼, 백설탕 한 스푼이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설탕은 반드시 백설탕을 써야 한다는 거예요. 황설탕이나 흑설탕은 냄새가 강해서 오히려 바퀴벌레들이 의심을 해요. 백설탕의 순수한 단맛이 가장 효과적이거든요. 작은 용기로는 요구르트 뚜껑이나 플라스틱 뚜껑, 종이컵 뚜껑 같은 것들 쓰시면 되고요. 섞을 숟가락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나무 젓가락도 좋아요. 플라스틱보다 나무가 정전기가 안 생겨서 가루가 잘 달라붙지 않거든요. 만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먼저 손하고 도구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미리 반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재료를 1대1 비율로 용기에 담아주시고요. 1분 이상 골고루 섞어서 입자가 균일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때 너무 세게 섞으면 가루가 날릴 수 있으니까 살살 섞어주시면 돼요. 한 번에 넉넉히 만들어서 밀폐 용기에 보관해 두시면 몇 달은 쓸 수 있어요. 저는 보통 한 번에 베이킹소다 10스푼, 설탕 10스푼씩 만들어서 보관해 두라고 권해 드려요. 그러면 한 번 만들어서 석 달은 쓰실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어디에 둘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효과 좋은 세 군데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싱크대 아래예요. 여기는 물기도 있고 온기도 있고 먹이 찌꺼기까지 있어서 바퀴벌레들이 정말 좋아하는 곳이거든요. 특히 하수관이 지나가는 부분 근처에 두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두 번째는 화장실 세면대 하부나 배수구 주변이에요. 습도가 높아서 이 녀석들이 자주 출몰하는 곳이죠. 세 번째는 냉장고 뒤나 가스레인지 옆이에요. 숨기 좋고 따뜻해서 서식지로 딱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어요. 바퀴벌레들이 이동하는 경로가 있거든요. 벽 모서리를 따라 다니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방 모서리나 문틈 근처에도 하나씩 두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여기서 제가 특별히 알려드릴 비법이 하나 더 있어요. 물그릇 전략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바퀴벌레들은 단 음식을 먹고 나면 반드시 물을 찾거든요. 이건 생리적인 필요 때문이에요. 단 음식으로 인한 삼투압 변화를 조절하려고 물을 마시는 거죠. 그래서 혼합물 옆에 병뚜껑 정도 크기의 작은 물그릇을 하나 두는 거예요. 그러면 섭취하자마자 물을 마셔서 반응이 즉시 일어나죠. 이때 물그릇은 혼합물에서 한 뼘 정도 떨어진 곳에 두세요. 너무 가까우면 물이 튈 수 있거든요. 제가 실험해 본 결과로는 물이 없으면 개체수가 줄어드는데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리는데 물이 있으면 3일 이내에 급격히 줄어들더라고요. 정말 차이가 크죠? 어떤 분은 이틀 만에 효과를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물 관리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름에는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시고 겨울에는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씩 갈아주세요. 물은 뚜껑 바닥이 살짝 젖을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혼합물이 젖어서 효과가 떨어져요. 설치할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사람이 먹는 음식 근처는 피하시고요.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닿지 않는 곳에 두세요. 사람한테는 해롭지 않지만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잖아요. 혼합물은 한 달마다 갈아주시고 물은 주기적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실제 성공 사례들을 몇 개 말씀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72세 김모 씨는 나흘 만에 싱크대 밑이 조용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대구의 65세 박모 씨는 약 냄새도 없고 손자가 있어도 걱정 없다고 하셨고요. 전남에 계신 70세 이모 씨는 비싸게 업체에 맡길 필요 없이 직접 하니까 속이 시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인천에 사시는 67세 할머니였어요. 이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소장님, 정말 신기해요. 20년 동안 고생했는데 사흘 만에 해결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목소리에서 정말 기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베이킹 소다와 설탕을 1대1로 섞는 거예요. 각각 한 스푼씩만 있으면 돼요. 두 번째, 바퀴벌레들이 자주 다니는 길목에 놓아두는 거고요. 세 번째, 물그릇을 함께 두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달 동안 꾸준히 유지하고 관리하시면 개체수를 제로로 만들 수 있어요. 정말 이것뿐이에요. 25년 현장 경험을 통해 얻은 노하우가 바로 이 네 단계로 압축되는 거죠. 복잡한 화학약품도 필요 없고 비싼 장비도 필요 없어요. 마트에서 파는 1,000원짜리 재료 2개면 충분해요. 사실 많은 분들이 바퀴벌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돈을 쓰시는지 아세요? 제가 계산해 봤는데 평균적으로 1년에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쓰세요. 스프레이 사고 끈끈이 사고 방제업체 부르고 하다 보면 그 정도 나가더라고요. 그런데 이 방법은 1년에 3,000원이면 해결돼요. 정말 경제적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정신적인 스트레스예요. 밤마다 화장실 갈 때마다 조마조마하고 부엌에서 요리할 때마다 신경 쓰이고 손님 오실 때마다 창피하고 이런 스트레스가 얼마나 큰 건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창원에 사시는 78세 할머니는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소장님, 저는 손자들이 자주 놀러 오는데 집에 독한 약을 뿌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은 정말 안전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하네요.
이제 손자들 데리고 부엌에 가는 것도 전혀 걱정 안 돼요. 또 광주에 계신 63세 아저씨는 평생 바퀴벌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며 살았는데 이제 진짜 내 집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정말 보람을 느껴요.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건 예방의 중요성이에요. 바퀴벌레가 보이고 나서 대처하는 것보다 미리 예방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지금 당장 바퀴벌레가 안 보이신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 이 녀석들은 정말 은밀하게 활동하거든요. 제가 권하는 건 계절별 관리 방법이에요. 봄에는 집 전체적으로 한번 설치해서 들어오는 걸 막아주시고요. 여름에는 물 교체를 더 자주 해주세요. 가을에는 월동 준비를 하려고 더 활발해지니까 혼합물을 조금 더 넉넉하게 두시고요. 겨울에도 난방 때문에 활동할 수 있으니까 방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행이나 출장으로 집을 비우실 때도 미리 설치해 두시면 좋아요. 사람이 없는 동안 더 대담하게 활동할 수 있거든요. 돌아오셔서 혼합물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확인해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아, 그리고 이웃분들과도 이 방법을 공유해 보세요. 아파트나 연립주택에서는 한 집만 해결해서는 완전한 해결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옆집에서 넘어올 수 있으니까요. 같이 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을 거예요. 동네 전체가 깨끗해지면 재침입 가능성도 크게 줄어들어요. 혹시 처음 며칠 동안 더 많이 보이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이건 숨어 있던 녀석들이 나오는 거예요. 설탕 냄새에 이끌려서 말이에요. 오히려 좋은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숨어 있던 녀석들까지 다 나와서 해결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특히 첫 주에는 정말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어떤 분은 이틀 만에 조용해졌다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세요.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확실한 효과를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성공하신 후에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점검차 설치해 보세요. 완전히 방심하면 또 들어올 수 있거든요. 예방 차원에서 말이에요. 한 번 성공을 경험하시면 이 방법의 효과를 확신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 바로 재료 준비해서 설치해 보세요. 정말 간단하잖아요. 마트 가셔서 베이킹 소다하고 설탕만 사오시면 돼요. 집에 있는 요구르트 뚜껑이나 병뚜껑 활용하시고요. 총 비용이 3,000원도 안 들 거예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우리 집이 이렇게 조용했나 하고 놀라실 겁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것도 무섭지 않고 부엌에서 요리하는 것도 즐거워질 거예요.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해서 오늘 이 정보를 공유했어요. 이 방법을 써보시고 효과가 있으셨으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정말 효과 있어요. 사흘 만에 조용해졌어요. 이런 후기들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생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이고 안전한 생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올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 방법은 정말 과학적이고 안전한 방법이에요. 어르신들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고 손자, 손녀들이 와도 걱정 없어요. 환경에도 해롭지 않고요. 이런 방법이야말로 진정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모두 바퀴벌레 걱정 없는 깨끗하고 편안한 집에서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댓글로 좋은 소식 전해주세요.